딩셉션이 막 초보인 척하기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지금, 아, 미션이에요?
아우.
한 번님 말, 말씀 안, 안 되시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죄송해요. 로딩이 좀 늦어서 컴퓨터가 안 좋아서, 네, 죄송합니다.
아,
네네.
아, 어, 목소리 좋으시다.
어, 스트리머신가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지망생. 스트리머 지망생.
아,
네, 네네.
아, 지망생, 지망생 취급 안 하죠?
아, 그쵸.
다시?
아, 아, 가, 글로 가요?
방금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광복? 아, 뒤졌네.
아, 몰라요. 가, 가자고 하셔서 저도 그냥 얼떨결에 따라왔습니다.
아니, 제가 그, 봤더니 핑이 찍혀 있길래 또 무시할 수 없잖아요, 핑.
아, 오케이.
저도 같이.
응? 근데 아이디가 방송하시는 분 아니야? 유튜브?
지망생이랄까요, 지망생.
지마, 지마, 어, 지망생이시래.
네, 지망생, 네네.
아, 정말.
이제 하려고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어, 영상거리가 안 나와서 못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번 판,
그럼 한번 만들어 드려야지 또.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 판 딱 킬 많이 드시게.
근데 중요한 건 실력부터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총, 총, 소라. 아, 실력도 안 되는데 하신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이, 그러니까 지망생이죠. 아이, 지망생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럼 방송 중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누가 제 방송 이렇게 못하는데 제 방송 누가 보겠습니까? 저도 보기 싫은데.
어, 꿈이 너무 크신데?
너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너무 낮추시는데?
아,
아,
너무 낮춰서 더 수상한데?
아니요. 아, 전, 왜냐하면 저도 낮춰야죠.
아,
허세 부리다가 죽으면 더 민망하잖아요.
오케이.
막 마치,
그럼 어, 어느 정도 실력은 있으시다는 말씀이시네요.
어, 브리핑은 할 정도.
마치 뭐 딩셉션이, 딩셉션이 막 초보인 척하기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냥.
아, 지금, 아, 미션이에요?
아우, 아니, 아닙니다.
컨셉?
<laughs> 아닙니다. 아, 진짜. 아, 이거 아이디 딴 거 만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 운전 잘하신다.
어, 어, 운전 고수, 운전 고수신데?
아, 아니. 총이라도 못 쓰면 운전이라도 잘해야죠.
눈은 그냥 이제 또 있는 거구나.
그럼요.
면허 딴지 한 십오 년쯤 되셨을 것 같으니까 뭐 운전 이 정도 하실 수 있...
에이, 아닙니다. 십오 년이라니요. 그럼 제가 몇 살입니까?
서른다섯?
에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형.
<laughs>
일단은 저 이쪽으로 돌아서 가볼게요.
땡.
한 스물여섯? 군필은 무조건 군필이고 한 스물여섯.
당연히 군필이죠. 취사병 출신입니다.
사병 냄새 되게 많이 나는데.
지금 짬냄새 난다고 비하하신 겁니까? 내가 진짜 이등병 때 나보고 짬냄새 난다고 했던 사람들 다 기억했다가 왕고 먹고 반찬 조금 줬잖아.
네, 제 옆, 옆자리였거든.
이 번이 한 십이, 십일 정도 같은데?
비밀이에요. 더 많은 걸 알라고 하지 마세요. 근데 형님들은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스물둘이요.
왜
거짓말.
스물둘.
본인은 비밀이지? 왜 본인은 비밀이고?
부르게요.
그냥 우리 다 친구해요. 공평하게.
그래, 임마.
오케이, 오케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게 편하다.
아, 캐리 좀 부탁해.
아, 노력해볼게.
까고도, 까고도.
<laughs> 아유, 나 마음 안 좋은데 저 예의범절 되게 바른 사람이라서.
<laughs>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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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버기랑. 세웠어요?
됐어, 됐어, 됐어.
여기 하나 킬. 둘 킬.
하나 기절.
자, 하나 기절.
또 있어요? 오토바이. 또 딴 데 볼게요.
알겠어?
또 있나? 왜 기절이지?
오토바이 센 거 같은데?
오토바이 온다.
온다, 온다.
따개비 쪽에서.
네. 아, 근데 저거 자기장 바뀐데?
백방이야.
왼쪽으로 돈 거 같은데?
일단 확인 사살했어요.
이 방향으로 돈 거 같아요.
네.
네.
바로 옆에 보급 떨어졌어요. 애니 방향.
거기 시체 좀 없나?
지금 칠 탄 많아요.
칠탄, 오, 오탄 총 있나요?
칠 탄 많아요. 칠 탄.
아, 칠탄 많아, 칠탄.
설마 이거 먹다 갑분싸 하는 거 아니겠지?
칠 탄밖에 없어요, 얘네. 뭐 장난해?
아,
나이스, 칠탄.
어?
오, 개 아픈데?
자기장.
오른쪽 차 소리. 차 끌고 가죠.
네.
개 아프냐?
두 분이 끌고 두 분은 저랑, 한 분은 저랑 그냥 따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제, 저랑 뛰어요. 네.
네. 파란 핑. 차 소리 바로 앞에. 파란 핑 쪽. 진짜 내 앞이다 이거. 아니구나, 우리 차 소리구나.
네, 저, 저 바로 요 앞에 맞아요. 요 앞에도 하나 있어요.
네.
좀 더 내려가야 되거든.
어? 잠시만요.
앞에 오토바이 차.
저 전화가 와서 잠시만.
오십오, 오십오에
차 세웠어요. 차 세웠어요, 저기.
차 뒤에.
대가리 한 방. 핑크스. 피 채워요, 쟤.
네. 다시아도 이거 양각인데? 어떻게 돼야 돼? 한쪽 쓸어야 돼 이거.
어, 우리도, 우리도 야시, 우리도 양각이네. 그래. 에헤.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조심. 저 옆에 붙었어요. 저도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오, 뒤에 쏘는데? 개양각인데, 이거. 아, 씨.
예? 초록핑, 초록핑.
야, 쏘지마, 쏘지마.
킬. 왼쪽 킬. 왼쪽 밀었어요.
어디요, 어디요? 다, 다시야?
앞에만 앞에만 보시면 돼요. 왼쪽에 다시야 다시야 밀었어요. 예, 끝났어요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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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킬.
지금 뛰어요. 건너편에. 칠십오.
야, 커.
초록, 초록핑, 초록핑.
나 살, 살리고 있어요.
어, 기절.
뭘 어디서 쐈어?
뒤에, 뒤에. 뒤에 있어요, 우리 뒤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다개비.
뒤에 봐줘. 거- 앞에 제가 볼게요.
오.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밖이라 안에서 그냥 막으세요, 안에서. 바위 뒤에서.
앞에, 앞에 컷. 다시, 거기. 컷.
어, 오케이. 뒤에 붙었어. 아우씨. 뒤에 바로 붙었어요.
아.
바로 붙었어요. 바로 능선 뒤에.
일로 오세요. 내려오세요. 일 번님. 제가 볼게요. 뒤에서.
네.
이 뒷각은 안 나오거든요. 저 새끼 더 와요.
너 오 탄 좀, 오 탄 좀 여유 있는 사람, 오 탄.
나도 삼, 삼십에 육십.
지금 앞에 시체 먹으면 돼요. 딴 데,
오우씨.
어어.
딴 데. 다시야 쪽 방향. 어, 뒤에 잡은 거예요?
어디 쏘냐?
어?
예, 뒤엔 잡았어요. 다시아에서, 다시아인가?
다시아 쪽에서 쐈는데?
님들 여기, 여기, 여기 시체. 여기 탄 많아요. 탄 드세요, 와서.
네.
아, 나 뛰어야 되는데. 아까 다시아 컷이었는데? 새로 붙었나?
예, 딴 애들 같아요. 이거 차 두 대니까 차 운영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삼 대 삼인가?
나 요 언덕 밑에까지만 들어가면 된다. 쟤네도 들어가야 되는 위치였어서. 아, 내가 오토바이 타이.
아, 차, 차 탈 거냐? 오케이.
아, 오토바이 타.
한 명 쳤고요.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또 어디 있는지 몰라, 애들.
어, 여기. 바로 뒤에 갔구나.
어, 어디에요?
뒤 바위 뒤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한 명, 한 명, 라스트 한 명.
네. 아까 우리 다시아 쪽에서 쏘던 새끼 같거든요.
네. 제가 다시야 쪽 계속 보고 있을게요. 집 쪽도 조심하세요. 집 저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집 쪽 잘 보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다 봐야겠는데 이거는.
예. 이거 어차피 차 두 대 있으니까 차로 어그로 끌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딨냐, 이 새끼.
자기장 좋다 또.
한 분 자기장 인 하시고 저희 두 명이서 어그로 오는 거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사이에는 없을 거예요. 아, 그냥 우리 그냥 예, 두 명, 두 명이 나고 한 명이 어그로 끌어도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렇군, 내가 그렇군.
설마 저거야? 아, 오토바이고.
어디야?
저거 오토바이일걸요, 오토바이.
<laughs> 그럴게요.
나 그렇군.
어그로 너무 잘 끌잖아.
도발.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도발하려고요.
홈비트 좋았고.
어?
우리 거 아니죠? 아니, 우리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쐈어요, 지금. 예.
와.
보이나? 보여?
아니, 아니, 그냥 풀파츠 그냥 막 쐈어. 설마 세딱 잘릴 거.
어딨냐? 되돌아야지.
차에 치이지 말고.
이쪽은 없어요. 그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님들?
저 왼쪽 느...
뒤쪽이, 뒤쪽은 봤는데.
여긴, 어, 아, 이거 오토바이인데?
제 오토바이.
야, 야, 어딨어?
내 쪽 다 봤거든요, 이거. 없던데.
와, 이 소름. 설마, 설마, 설마!
어, 여기.
치킨.
어, 나이스.
뭐야? <laughs>
<laughs> 아, 여러분들 유튜브 오셔서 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알겠죠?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캐리 감사합니다.